세상이들 안녕. 그럼 이어서 또 가볼게요.
좋아요. 출발.
시용.
오, 또 새로운 지역이 열려요.
와, 구름이 걷히고 있어요.
뭐야, 서커스?
잠깐만. 놀이공원인가 봐.
놀이공원! 원더리아 철거지.
이름은 되게 이상한데요?
오, 그죠?
<laughs>
새로운 지역으로 가볼게요. 아, 재밌겠다.
아, 너무 재밌겠다.
그니까요. 원더리아에 어서오세요.
어서 갈게요.
갑니다. 오, 도착했습니다.
와, 여긴 어떤 곳일까?
안녕하세요. 인사도 해주고 커비가. 오, 뭐야? 표 안 끊어요?
<laughs> 와, 표도 안 사고 바로 들어왔어요.
<laughs>
아싸.
아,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으르르기들 여기서 놀고 있었어.
먹방.
먹었어요.
<laughs> 우린 안 먹어주네.
<laughs> 두 마리 꿀꺽.
오리 따라온다.
오리가 따라와요.
오! 세상에나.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laughs>
오리 다 챙겨야겠다. 오리야.
오리를 데려가요.
오리가 웨이들딘 안 좋아하네.
아, 커비가 엄마인지 아나 봐.
엄마 찾아줬다.
아, 엄마한테 데려다 줬어요.
아, 저희.
<gasps> 너무 귀여워. 뭐야? 여기서 사진 찍어요.
<laughs> 좋아요.
<laughs> 짠.
좋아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
저는 문어톨입니다.
저는 우주인 커비예요.
커비입니다. <laughs> 와, 햄버거, 햄버거.
오, 좋고요.
오, 케이크도 있고.
아, 그럼 저희 오리 좀 찾아줄까요? 아, 오리 그 엄마, 아, 여기 있다.
좋아요. 아, 여기 있다.
아, 이렇게 숨은. 여기도 있네.
아, 오리가 여기서 못 따라와.
오리가 저만 따라와요.
우와.
한 마리는 어디 있을까요? 왠지 이런 데 숨어있지 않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제가 찾아줬어요.
우와, 귀여운 친구들.
짹짹짹짹.
아,
오!
오, 코인을 주고.
아, 여기서 잘 지내.
잘 있어, 우리들아.
바로 파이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안 돼요, 안 돼요.
따뜻하게 해주려고 그런 거예요.
<laughs> 안 돼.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뭐야? 토끼.
<laughs> 토끼구이, 토끼구이.
오, 왜, 이거 먹을 수 있나? 아니겠죠? 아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놀이기구.
뭐야? 벌써 재밌는 거 있는데 앞에? 탈 수 있는 거예요?
타봐요, 저희.
전기 데미지 아니에요?
아, 그러네.
아, 망가진 거야.
<laughs> 전기 데미지.
로켓. 아, 저거 뭐지? 롤러코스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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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타자, 저거 타자.
재밌겠다.
아, 너무 재밌겠다.
빵 먹어요. 소세지 먹어요. 오케이.
저 이거 타러 왔거든요.
갑니다. 갑니다. 웨이들디 또 귀엽게 매달려 있고요.
우와, 뒤에서 탔어요.
오, 가는 중. 이렇게.
출발합니다.
아, 제가 코인을 모으는 거 좋아해가지고요.
와, 롤러코스터 커비라니.
갑니다. 뭐야, 이거 점프?
점프?
오, 아니에요. 점프는 안 돼요. 기울이기만 돼요.
아, 와!
오! 오, 도도도도도도.
너무 재밌어요.
오, 간장, 초콜릿, 초콜릿. 아!
아, 초콜릿을 못 먹다니.
초콜릿 피하고. 어이구, 어려워요.
<laughs> 오, 오, 몬스터들도 조심조심.
오, 오. 몬스터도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 3개, 왼쪽.
와, 잘한다.
오, 버튼.
버튼, 버튼.
딱 눌러주고. 오, 캡슐!
와, 생겼어요. 아, 너무 재밌어.
내려간다. 올라간다.
어디로 들어갔어요.
오! 와, 이거 진짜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요.
와, 우주다, 우주.
오, 오.
와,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요. 와, 은근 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오.
와, 이거 집중해가지고 제대로 잘 피해야 되니까.
그죠? 따라라라란,
돈도 먹어주고, 아, 머리가 길어서 닿았어.
오. <laughs> 버튼 못 눌러서.
<laughs> 아까워.
아, 이렇게 타는 거군요.
와, 너무 재밌었어요. 한 번 더 태워주세요. 아, 무서워졌어.
<laughs> 그죠? 그러면 계속 가볼게요.
아, 여기 웨이들디가 있는데 아까 버튼.
아! 아까 제가, 그러면 빨리 하고 올까요?
좋아요.
어?
오, 열렸어요.
아까 놓쳤던 거 버튼 다시 눌렀어요. 아,
짜란. 와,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두 번 탔어요.
오늘 10번 타요.
<laughs> 좋아요.
<laughs>
아, 웨이들리는 못 참지. 새로운 공간에 왔어요. 뭐 진흙이 많은데?
우와.
그죠?
아니, 왜 이렇게 다 진흙투성이야? 저 원숭이도 빠졌어요.
그죠? 여기 점프하고 놀아요.
아, 와, 귀여워.
아, 놀게 냅둬야지.
<laughs>
아, 뭐야. 아, 근데 이거 뭐 해야 되나 보다. 그죠?
아직 올라갈 수가 없는데요?
이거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야 되나 봐요.
아, 저쪽 길이 아닌가?
호이, 호이.
물.
물이 나온다.
아, 아, 이걸로? 저거.
아, 머금어요.
오, 오! 오!
커비가 엄청 커졌어.
잠깐만, 잠깐만. 점프도 돼요.
우와, 우와, 물풍선 됐어요.
물뱉기. 안녕하세요. 저 물비예요.
<laughs> 아, 물비구나.
<laughs> 아, 청소하러 왔습니다.
우와, 깨끗이 청소가 되고 있어요.
친구한테 물을 줬는데 쓰러지네.
사라졌어.
<laughs>
와, 진흙이 없어지니까 계단이 생겼어요.
아, 그러네. 이렇게 이 상태로 가야지.
<laughs> 우와, 엄청 살찐 커비 같아.
<laughs> 이거 물 주면 잘하는 거 아니에요?
<gasps> 우와, 예쁜 꽃이 피어나요.
아, 제가 꽃에 물을 줬어요.
어떡해.
짜란. 돈을 주네.
와, 꽃을 잘 키워줬다고 돈을 주는 거죠.
그죠? 돈을 보너스죠? 뭐야?
<laughs>
이거 물을 닦으면, 기계라서.
망가지네.
그죠?
없앨 수가 있어요.
고장난 애들 저희가 없애주고요.
좋아, 좋아.
여기도 물비. 안녕, 너네 물 먹어.
<laughs> 아, 물 먹고 싶어가지고 기다렸다 나타났네.
<laughs> 그죠? 아, 여기도 있다. 꽃도 있고, 토끼도 있고.
좋아.
짜란.
청소.
물비. <laughs> 뭐야?
<laughs> 물비 너무 재밌어요.
내려간다.
내려갔어요.
뭐야?
에?
내려가 볼까요? 아!
아, 여기도 있었네, 꽃이.
과연?
웨이들디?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설계도가 나왔어요.
오케이.
와, 놀이공원에 왔으면 팝콘 먹어야지.
그죠? 과연? 아, 해머. 뿅망치의 설계도 얻었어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 볼게요.
좋아.
위에도 뭔가 오염됐는데?
해골들이 잔뜩 있어.
아, 여기도 있다. 저기, 오른쪽에.
아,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빨리 가보자.
얘들아, 내가 정화시켜줄게. 머금기.
다 씻어줄게.
오, 좋아요. 오로로로.
우와, 우와.
아,
아, 여기 수영장이었나봐요.
안녕하세요.
분수대, 분수대.
아, 분수대. 맞아. 놀이공원에는 분수대가 좀 있어줘야죠.
이렇게 예쁜 데를.
저 가운데도 뭔가
와, 물이 차올라요.
터진다.
아,
웨이들디 숨 막혔겠다.
여기 갇혔어. 내가 구해줄게.
<laughs> 너무 뚱뚱해.
내가 네가 아는 그 커비야. <laughs> 오!
<laughs> 이렇게 될 줄 몰랐겠지만.
여기 가운데 뭔가 씻겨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저기도 올라가봐요.
아, 원래 이렇게 가는 거네.
가는 거네.
얘들아, 내가 보여줄게. 너네가 알던 그 커비 맞아. <laughs> 아, 같이 춤추고요.
<laughs> 좋아.
따다다다단. 어? 레이싱장 아니에요? 서킷.
서킷에서 하고 이제 레이싱 하나 봐요.
그러네. 자동차 타고 뭔가 하겠죠. 오, 서킷으로 왔어요.
이제 커비가 차 돼가지고. 잠깐만, 여기 줄 서 있어요.
뭐야? 저기도 줄
뒤에 줄 서. 우와.
와.
줄이 줄어들 기미가 안 보여요.
아, 저 옆으로 가요.
옆으로 가야지.
얘들아, 너네 기다려. 우리 옆으로 갈게.
저 예약하고 왔거든요.
오!
우와!
새로운
자동차.
자동차.
짜란!
아, 빨리 뒤에 타세요.
저 태워주세요.
좋아요.
탔어요.
아, 이거 안 부서진다.
아, 저게 장애물이네.
뭐야, 이거 기록 있나봐요. 25초 안에 들어오면
금 왕관.
출발!
간다!
간다, 그만 가라, 간다.
차비, 넌 할 수 있어.
좋아요. 제 실력 보여줄게요.
좋아요.
오,
진흙을 잘 피해서 가야겠죠. 저거 느려지니까.
그죠? 아니, 댓글에 이거 커비 얼굴 아프겠다 막 그런 댓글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아, 생각해보니까 좀 아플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커비는 무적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맞아요. 과연? 오!
도착!
22초!
와!
짜란!
금메달이다!
아, 오, 웨이들디. 이게 운전을 잘해야만 또 친구도 구해줄 수 있는.
<laughs> 맞아요.
그죠? 그러면 빨리 바로.
푸딩도 먹고 돈도 먹고 친구도 구하고.
좋아요. 일석삼조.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 아까 거기로 나온 것 같은데요?
다른 건가 봐요.
아, 다른 레이싱장이구나.
아, 이번엔 50초네요. 준비되셨나요?
네.
꽉 잡고 있어요.
알겠어요.
짠!
간다!
부르부르. 이번에 더 어려울 것 같은데? 그죠?
오, 맞아요. 코스가 더 어려워졌을 것 같아요.
간다, 커비.
와, 불꽃 나온다.
오, 진흙을 피해서.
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요. 밑에는 물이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점프도 있으니까.
와.
뭐야?
아, 이번에는 벽 장애물이 있어요.
오, 엄청 잘하죠?
와, 진짜 잘한다.
<laughs>
점프, 점프.
제가 차비입니다, 차비.
차비 간다.
차비 간다.
<laughs>
오, 이쪽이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오, 실수 거의 안 하고 온 것 같은데요? 이쪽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 점프, 점프.
오, 돌아가는 거를 조심해서.
저 금메달 따고 싶어요.
<laughs> 왕얼굴들 처치해주고.
왕얼굴들 보내주고요.
왕얼굴 집에 가.
뭐야?
이번에는 막 우주선들이 방해해요.
오, 오, 비켜.
와, 로버트, 로버트.
오, 비켜, 비켜.
비켜.
가야 돼.
<laughs> 우리가 제일 먼저 갈 거야.
오케이. 오, 과연. 와, 이거 엄청 빨리 간 것 같은데.
와, 근데 금메달이 안 됐어요.
그죠? 뭔가 지름길이 있나봐요. 웨이들리까지 이렇게 딱 구해줄 수 있네.
아, 좋아.
웨이들리야. 짜란. 이번에는 서커스장? 깜짝 호러하우스.
깜짝 호러하우스 귀신의 집인가 보다.
아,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요. 깜짝 호러하우스.
우와, 저희 밤 돼가지고 귀신의 집 왔어요.
아, 저 위에 강아지 너무 귀여운데요?
아하, 호러가 아닌데?
그니까요. 귀여움 하우스 아니에요?
<laughs> 들어가 봐요.
안녕하세요.
우와.
와, 깊다, 깊어. 응, 안녕하세요. 여기가 깜짝 놀란다는 그곳인가요?
저 겁 되게 많아요.
뭐야? 깜짝아!
아!
야! <laughs> 야, 진짜.
<laughs> 와, 진짜 놀랬어.
진짜 깜짝 놀라네.
저 지켜줘요.
알겠어요.
유령들이 오네.
오케이. 유령도 좀 귀여운데. 과연 다음엔 뭐야? 새로 머금기!
새로운 머금기. 와!
이게 뭐죠?
와, 전구 됐어.
전구!
이뻐요. 너무 귀여워. 입에서 빛이 나와요.
안녕하세요. 전구 비추기 해볼까요?
좋아요. 헉, 엄청 밝다.
안녕하세요.
찡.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 여기 전기를 충전해주는 거네.
아, 그러네.
엘리베이터가 올라가요.
어둡다. 불 끄니까.
계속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 이렇게 길이 안 보이니까, 아, 이렇게 길 보면서 가야겠네.
노래가 뭔가 무서워졌어. 아, 와, 진짜 무섭다, 여기.
그죠? 저 좀비예요.
<laughs> 아, 전비.
<laughs> 좀비.
<laughs> 엄마야, 엄마야.
오, 아, 점프! 오! 오, 불 끄면 어둡습니다.
와, 근데 불 끈 것도 되게 예쁜데요?
아, 귀엽죠?
아.
하지만 무서우니까 불 켜고 갈게요.
<laughs> 계속 가볼게요. 이쪽이다, 이쪽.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와, 까다! 에너지 충전.
쭉쭉쭉쭉.
뭐가 되나요?
뭐가 올라왔어요.
오, 먹거리, 먹거리.
아, 맛있는 치킨을 좀 먹어줘야지.
아싸. 그죠?
내가 유령 잡는 해병대라고.
<laughs> 뭐야?
<laughs> 왜요?
그림같이 생겼는데?
어머, 어머, 이거 그림이네, 그림이네.
아! 오!
와, 진짜 보물인 줄 알고 갔더니 그림이었어요.
이거 <laughs> 오! 이건 진짜니?
진짜네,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피망 먹었다.
좋아요. 이번에는, 이것도 뭔가?
우와, 우와, 도망가, 도망가.
가지, 가죠! 가죠! 아! 오!
와,
와, 진짜 놀라게.
진짜 엄청 놀래켜요.
그니까요. 이거 폭탄도 원래 먹어지거든요?
먹어져요? 먹었다.
그죠? 저 폭탄 컵이에요.
우와, 머리에 뭐가 생겼어요.
그죠?
왕관 아니야, 왕관?
이거는 한 번밖에 못 쓰거든요, 원래 커비에서. 여기서 쓰는 거네.
아,
봐봐요.
와, 와,
까다! 왕!
진짜 화려하다.
오!
너무 멋있어요. 케이크 먹어야지.
그죠? 깔끔하게 잡아줬고요. 이번에 또 어떤 놀라운 장치가 있을지.
계속 가봐요.
좋아요. 여기도. 이제, 뭐야?
둘 중에 하나. 랜덤으로 돼요?
두 개 동시에 먹어서 그런가 봐요. 이것도 뭐 가짜잖아.
아, 하나가 그림일 것 같은데?
왼쪽이다, 왼쪽. 또 이거.
아, <laughs> 돌아.
야, 이제 안 속지롱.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 못 참지?
자판기 오랜만이다.
왕. 이것도 먹어주고. 안녕하세요. 자판기 커비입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입이 네모예요.
얘들아, 음료수 먹어라.
유령들한테 음료수를 나눠주는 거네.
그죠? 이거 먹으니까 또 찬다. 150발 쓸 수 있죠?
오, 좋아, 좋아.
우와. 부실 수 있네.
아, 저 친구들 부술 수 있구나.
자식들, 나를.
<laughs> 우리를 놀래켰겠다.
그니까요.
가자, 가자.
가자. 뭔가 이걸로 뭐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또 나오겠지?
좋아요.
착착.
오, 오, 엄청 잘 맞춰요.
착착.
유령들도 있어.
유령도 잡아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 짱짱짱짱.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
웨이들디, 웨이들디.
웨이들디, 웨이들디.
오케이. 아, 이렇게 구해줘야 돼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뭔가 터널 같은 데로 들어왔어요.
그죠? 이제 깜짝 호러쇼는 끝난 건가요?
아, 재밌었는데.
아, 안녕 얘들아. 나 너네가 아는 커비 맞아.
<laughs> 자판기가 아니라고.
<laughs> 와, 자판기다.
<laughs>
이렇게 깼어요. 이번에는 뭐죠? 아, 퍼레이드.
퍼레이드의 꿈이래요.
아, 퍼레이드 엄청 재밌겠죠? 퍼레이드에 왔어요.
우와, 역시 밤엔 퍼레이드지.
그죠? 안녕하세요. 퍼레이드 보러 왔습니다.
안녕, 안녕.
파이어.
파이어가 반겨주는데?
이미 있지롱.
<laughs>
응? 뭐지, 오른쪽에? 이거 누르라고 돼 있는데?
버튼이 있어요.
아!
불 켜져요.
오!
퍼레이드가 시작인가 봐.
안녕하세요! 음악도 엄청 좋아요. 이드 퍼레이드.
퍼레이드, 퍼레이드. 와, 너무 꿈과 환상의 세계야.
아, 너네 차마 못 잡겠다. 얘네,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 불 붙었어.
아! 뒤에서 같이 걸어갈래 했더니 안 되겠네.
<laughs>
저 오른쪽에 버튼 있다.
좋아, 좋아.
아, 지금 퍼레이드 중이죠? 기계들.
아, 저 로봇들이 퍼레이드 하는 거구나.
통통통통.
아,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요.
아이고, 알겠어요.
여기, 차들 지나가면 이렇게 피하라고.
아, <laughs> 저 같이 퍼레이드 하는 중이에요, 기차랑.
아이고, 괜찮아요? 같이 가요. 좀 기다려요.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 오, 소드, 소드. 안녕.
친구들 줄 맞춰서 걸어가고, 오리다.
우리? 또 엄마 찾아줘야 되니?
아, 퍼레이드 보러 왔다가 길 잃어버려.
아, 여기도 있다, 왼쪽에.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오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가 잘 지었어.
찔 뻔했죠?
네, 지은 건 아니. 잠이다, 잠.
그러네.
잠꾸러기.
오케이. 잠꾸러기 또 엄청 귀엽긴 한데. 여기 있다.
오리 발견, 오리 발견.
너도 저기였지?
<laughs>
오, 얘들아, 놀랐지? 빨리 오라.
빨리 가야 돼. 치일 수도 있다고.
그니까요. 이쪽에 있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엄마 찾아주면 되겠죠, 이제?
맞아요. 엄마 오리는 어디 있을까?
오, 얘들아, 기다려.
기다렸다가.
그죠? 놀랄 수 있으니까. 아, 귀여워.
길을 잘 보고 건너야겠죠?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제가 구해줬어요.
엄마 오리 찾아왔어요.
오, 좋고요. 잘 지내.
퍼레이드 재밌게 봐.
뭐지?
와, 되게 빛나는데 저기?
뭐야? 뭔가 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달려, 달려, 달려.
온다! 오, 얘네 속도가 좀 다르네. 그죠?
그러네.
이렇게 사이로 피해줘. 오, 버튼 있어요, 거기.
버튼, 버튼, 버튼. 꾹 눌렀어요.
뭐지? 버튼. 여기 뭐 생기는 것 같은데? 웨이들린가 보다.
아, 와, 제가 했어요.
오케이. 오, 새토리님이 발견해가지고 구했죠? 올라와 볼게요.
좋아요. 와, 밑에 진짜 엄청 화려하다.
아, 오케이.
구했어요.
짠! 이제 보스전? 웨이들리야, 문 열어줘.
도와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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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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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열렸다. 짠! 위험한 서커스 쇼. 안녕하세요.
와, 딱 봐도 벌써 어두컴컴하죠.
여기가 그렇게 위험하다면서요?
저희가 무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서커스 쇼를 같이 하는 거죠.
손님이 아무도 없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뭐지?
멋있는 옷을 입고 있어요.
아, 너무 빛나.
아, 눈부셔. 안녕하세요. 누구신가요? 고양이? 아, 강철 손톱.
강철 손톱 캐롤라인. 와, 되게 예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니, 잠깐만, 손톱이 너무 길어.
뭐야?
손톱이 너무 길어요.
오, 기본 커비로 할게요.
챙, 챙. 알겠어요. 기본 커비로 할 때는 저 별을 먹으면 되겠죠?
맞아요.
저는 창으로 열심히 공격해줄게요.
오, 막 기모으네.
와, 내 창도 뾰족하다고.
좋아요. 오케이.
와, 손톱 평생 길렀나봐요.
그러니까요. 공격하면 저 별이 떨어지네. 그죠? 이 별을 모아서 맞추면 되겠죠?
아, 와, 그죠? 저 정도 손톱이면 매니큐어 칠하려면은 5시간 걸리겠는데요?
<laughs> 엄청 오래 걸리죠?
<laughs>
오, 오, 점프한다.
와! 어디로 날려야 돼?
오, 조심해요.
아하!
아, 이 친구 어렵다. 왜 그래? 또 점프, 점프, 점프.
아!
<laughs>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오케이.
공격!
공격. 오, 화났다.
엄청 화가 났어.
털이 쭉 폈었어요. 오, 올라간다.
와!
뭐야?
줄타기 하나 봐요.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네, 아니네.
아, 잠깐만. 칼을 던지면 저기요.
칼을 던지면 너무 위험하잖아요.
그니까요.
와!
오, 오, 돌, 피해, 피해. 뭔가 점프할 것 같은데! 아!
와!
오, 아, 손톱이 바뀌었네.
아, 그러네. 너무 위에서 뛰어가지고.
그죠? 오, 잠깐만요. 오, 살려줘.
어떡해. 커비 체력이 별로 없어요.
그죠?
일단 공격해줄게요.
오, 마지막! 오케이. 와!
와!
겨우 잡았죠?
공격 끝.
아이고, 어지러워.
아질, 아질.
벌써. 오, 여기도 불쌍한 웨이들리.
잡혀 있었어.
저희가 구해줘요. 설계다.
에피린 어디서 나왔지?
잠깐만. 오, 드릴.
<laughs>
그니까요. 야, 너 어디 있다 왔어?
계속 안 보이던데.
싸울 때만 사라지죠? 과연 이제 이길 때 신나는 춤. 어떻게 귀엽죠?
아주 신나 신나.
짠. 뭐야?
에?
어?
<gasps> 대박!
메타나이트? 아니, 그죠?
엄청 오랜만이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